이거 실행되고 있는 것 같은데.
아, 안녕하세요.
예, 안녕하세요. 예, 오늘은 또 특별히 우리 김영철 교수님을 모시고 실시간 라이브를 하고 있는데 아직 한 명도 안 들어왔네요. 그래서 지금 사람이 지금 들어오면 예, 질문을 받고 <laughs> 하도록 하겠습니다.
음, 예, <laughs> 그러시죠.
예, 예, 그래서 뭐
<laughs> 아, 어디 뭐, 여기 구정 명절 연휴 기간 어떻게 잘 보내셨어요?
저는 뭐 맨날 똑같습니다. 뭐 학교 나와서 공부하고 뭐 이러고 있습니다.
아, 음, 뭐, 저도 뭐 이 가족들하고 마침 가족들 이제 전국에 흩어져서 살아요, 지금.
예.
그 딸들도 다 지방에서 근무하고, 한 명은 공무원, 한 명은 또 어디, 예, 지방에 본사를 둔 회사에 거기서 근무하기 때문에, 음,
아, 예, 어, <laughs> 잠시 제가 이걸 지금 잘 되고 있는지 몰라갖고 지금 <laughs> 지금 아홉 명 들어오신 것 같은데, 예.
음. <laughs> 아, 아, 아,
예, 제가 이게 지금 어떻게 되고 있는지 잘 몰라서.
아,
예. 뭐 질문할 거 있으시면 뭐 편하게 질문해 주시면
음.
11명이 시청 중인데, 아, 새해 복 많이 받으셔야 되는데.
아, 예, 안녕하세요.
예, 예.
아, 복 많이 받으세요. <laughs> 예, 아, 로스쿨 합격했어요.
남문호? 아, 남문호라 학생이라고 이번에 건대에 들어온 학생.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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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아유, 남문호 씨 축하합니다. 예, 기대가 많아요.
예.
예,
아, 여기도 뜨는구나. 예, 예.
아, 예,
아, 여기 너무 작죠, 그쵸? 여기가 더.
예.
예. 하여튼 뭐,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교수님들.
그, 뭐, 예, 감사합니다.
<laughs> 아, 예.
떡국들 잘 드셨는지 모르겠네요. 우리 잘 들어오신 분.
아, 저는 그 정연덕 교수고요.
예, 예, 안녕하세요.
여기가 우리 김영철 교수님이고, 예.
예,
이번에 그 특별히 예전에 검찰도 하시고, 로스쿨 교수도 하시고, 그래서 이제 검찰이라든지 뭐 이런 거 많이 여쭤보면 될 것 같습니다.
예, 예.
오늘 주로 그 우리 교수님이 main guest이기 때문에 교수님한테 주로 뭐 검찰이라든지 아니면 뭐 나중에 뭐 그 공부법, 형법, 형사소송법 뭐 이런 거를 이렇게 많이 여쭤보면 감사하겠습니다. 예.
아, 그 우리 시청자라고 해야 되는지 잘 모르겠는데, 어떻든 여기에 지금 시청하시는 분들을 위해서 제 자신을 그냥 간단하게 소개 좀 드릴까요?
예, 예, 예. 예, 편하게 하시죠, 뭐. 예.
저는 뭐 여러분들 제 몇 살로 보이세요?
예, 카메라 보시면 돼요. 예.
제법 나이가 들었습니다. 71년도 대학에 들어와가지고 그 당시 사법시험 준비를 해서 그 4학년 때 60명 뽑는 사법시험에 합격을 하고, 그리고 그 후에 군 법무관 또 갔다 와서 80년도부터 한 24년간 검사로 근무를 했고요. 지방도 근무했고 서울에서도 서울중앙지검 부장검사, 또 이렇게 춘천지검이나 또 수원지검에서 차장검사 했고, 또 서울고검에서 또 송무부장검사하고 이렇게 24년 정도 검사하다가 그 후에 또 뜻하는 바가 있어서 이 법과대학 교수로 또 이렇게 진로를 바꾸어가지고 15년간 교수를 법과대학장도 거쳤고 행정대학원장도 하고 또 로스쿨 시작할 때 법과대학장으로서 전국 법과대학장 협의회장 하면서 로스쿨이 되도록 좀 애를 많이 쓴 일도 있고요.
음, 예, 예, 그쵸. 예, 예,
지금은 정년퇴임해서 65세 넘어서 지금 변호사 일을 시작해 있습니다.
예,
그래서 그냥 인생 사는 경험이라든가 또는 검사로서 뭐 또 로스쿨 관련 뭐 이런 등등 뭐 질문해 주시면 제가 아는 범위 내에서 또 체험한 부분 범위 내에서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음, 예. 그, 이제 궁금한 게, 저도 이제 약간 어차피 질문이 없어.
네. 네.
그 뭐야, 그 차장검사, 부장검사, 뭐 이런 게 있는데, 그게 사람들이 원래 부장이 더 높은 것처럼 보이는데, 이게 어떻게 되는 건가요?
아, 예. 아, 예. 이게 일반 분들이 이렇게 인식하는 것이 일반적으로는 회사나 이런 데 보면 차장 거쳐서 부장이 되고 이렇게 됐는데 검찰 조직은 부장 위에 차장, 또 차장 위에 검사장이라든가 기관장인데요.
음, 음,
이게 그 부장 밑에 차장이 아니고 부기관장이라는 의미죠. 그래서 차장검사, 검찰청의 차장검사는 부검사장 이런 정도 의미고, 예, 예.
음. 아, 부검사장? 아,
그래서 대개 우리 보면은 국정원 같은 데도 원장 다음에 차장이에요.
예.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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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런 식으로.
그다음 경찰청장, 차장, 검찰총장, 대검 차장검사 이렇게 부기관장을 이야기하는 것인데, 그러니까 이제 저 같은 경우는 춘천지검이나 수원지검 차장검사 할 때는 춘천지검 부검사장, 또 수원지검 부검사장, 뭐 이런 식이죠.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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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런 식이, 아, 그래서, 근데 이게 뭐, 이거 본 건데, 일단 뭐, 로스쿨 교수님이랑 일반 대학원 법학 교수님하고 다 똑같은데?
네.
예, 그쵸, 뭐, 수업도 똑같이 하잖아요, 그쵸?
그렇죠, 그렇죠.
예, 똑같은 거죠, 뭐.
네, 네.
예, 그렇죠.
저도 이제 법과대학 때부터 그 교수하다가 로스쿨로 전환되면서 로스쿨 교수도 좀 했고, 그래서 같습니다.
예, 예, 하시고.
같아.
예, 교수는 똑같은데, 예,
법과대학 교수나 로스쿨 교수 같은데, 다만 이제 법과대학 하다가 로스쿨 된 대학이 전국에 25개 대학이 있는데, 그분들은 이제 거기는 법과대학이 없어지면서 로스쿨로 바뀌니까 그때부터는 로스쿨 교수가 되는 거죠.
예, 예, 예.
예.
이게 또 중요한 게 형법 공부법이 <laughs> 이게 교수님 전문 분야에서 이 형법 공부법.
아, 예. 예, 형법. 형법은 그 나중에 뭐 이렇게 공부하시게 되면 이렇게 교과서나 이런 거를 이제 접하게 되실 텐데 크게는 형법 총론이라는 게 있고 그다음 형법 각론이라는 것이 있고 그런데 우선은 이제 맨 처음에는 총론을 공부하는 단계죠. 그런데 이 부분이 형법의 정신이라든가 형법의 역사라든가 또 모든 범죄에 공통되는 어떤 기본 이론들을 거기에 다 담아서 가르치는데 상당히 좀 철학적인 것도 있고 또 이렇게 추상적인 표현도 많고 또 학설 대립도 많아가지고 공부하는 입장에서 상당히 어렵습니다.
어렵죠. 예. 예.
그런데 그 형법을 제대로 하려면 이것을 반드시 뛰어넘 극복하지 않으면 형법을 제대로 할 수가 없고 그 형법 총론 속에서는 이 철학이라든가 또는 논리 전개 방법 뭐 이런 것들을 위해서 그래서 형법적인 legal mind 형성은 형법 총론을 통해서 하게 되거든요. 예.
로스쿨 생긴 시간이 없는데 어떻게 뭐 빨리 하는 방법 뭐 이런 것도 혹시 없나요, 그러면?
예. 예, 예. 그래서 이 형법 총론도 있잖아요.
네.
과거 사법시험 때는 형법 총론에서 까다로운 문제도 많이 그 출제하고 그것 때문에 실수해서 많이 탈락하기도 하는데 요즘은 로스쿨 정신은 모든 부분에서 기본적인 이론이라든가 그런 원리만 잘 터득하고 그러니까 너무 깊이 들어갈 필요는 없어요.
아, 로스쿨에서는?
예. 그리고는 이제 그런 기본 원리를 파악한 다음에 또 그 실제 재판 사례, 판례라고 부르죠. 그거하고 이론과 판례를 이렇게 잘 자기 걸로 만드는 거. 이 과정이 이렇게 형법을 공부하려면 두 가지 다 갖춰야 되는 거죠.
지금 이게 질문이 많아갖고 <laughs> 인생에서 가장 땀났던 재판 이야기 혹시 있으시면 이거 뭐 공판 많이 하셔갖고 잘 하실 것 같은데.
아, 예. 아, 뭐, 이렇게 그 검사를 오래 하다 보면 그 이렇게 대학생, 저도 대학생 자녀 두지만은 대학생 자녀들이 또 그 이렇게 정부에 대해서 데모하고 뭐 이렇게 또 뭘 돌도 던지고 화염병도 던지고 건물에서 뭘 뛰어내리기도 하고 이런 부분을 많이 그 접하게 되는데 상당히 그 괴롭습니다.
아, 그런 게 있어요? 음, 음, 음,
다 우리 아들, 딸 같은 사람들이 또 이렇게 어떤 정치를 제대로 하라.
음, 음, 음,
뭐 독재는 물러나라 하면서 근데 자기 몸을 아끼지 않고 남도 다치게 하고 자기도 다치고 하고 이런 상황이 벌어지는데 이런 상황이 빨리 좀 빨리 끝냈으면 좋겠다.
예, 예, 음, 음, 음,
이런 것 때문에 많이 고심했던 기억이 나네요. 예.
그러면 주로 공판, 하신 건가요?
하고 뭐 수사할 때도 있었고, 예.
수사도 하시고, 공판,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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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어,
그거 이제 그런 걸 주로 담당하는 게 이제 공안 검사들이 하는데 저는 뭐 이 공안도 해보고 특별수사부 검사도 해보고 또 경찰에서 수사한 거를 검찰에 넘기는 걸 주로 처리하는 형사부 검사도 해보고 다양한 걸 해봐서 그때가 제일 힘들었죠.
음.
예.
소리가 좀 작대는데, 좀 이렇게, <laughs> 앞으로 나가, 앞으로 나, 예, 가까이 해야 되겠는데.
예, 예. 예. <laughs> 아, 그렇구나. 조금 가까이서 이야기하겠습니다. 이게 마이크를 안 하고 그냥 그대로 해서 그렇구나.
예, 예.
예, 예.
그리고 이제 졸업 시 나이가 여자가 만 34살이면 검사 임용 불가능한가요?
예.
뭐 성적이 뭐 이런 데는데.
아, 어떤 검사는 이렇게 씩씩하게 일을 직접 많이 해야 되니까 좀 젊은 사람을 선호하는 건 사실이지만은 34세 뭐 전후가 됐다 해서 그 나이 때문에 딱 안 된다.
음, 음,
이렇진 않습니다. 좀 검찰에서 봐가지고 매력, 뭐 매력이라면 좀 표현이 이상하지만은 좀 그 꼭 우리한테 필요한 사람이다.
음. 이렇게 일 잘할 것 같은, 아, 아, 음, 음, 음.
이렇게 느껴지면 나이가 조금 더 든 거 상관없이 이렇게 뽑죠.
일 잘할 것 같으면,
아, 그렇죠. 그러니까 그 단순한 뭐 일도 그렇지만 특별한 재능을 갖고 있다든가 특별한 어떤 전문 지식을 갖고 있다든가 그래서 젊은 다른 검사 요원들보다 더 특출난 경쟁력이 보이면 뽑죠.
아, 아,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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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예, 예.
그 로스쿨에서 검사로 진로로 생각하는 사람들이 뭔가 신념이나 <laughs> 이런 게 있나요? 이게 어떻게 된 건가요, 이게?
아, 이제 검사는 이게 우선 이렇게 사회가 안정되기를 바라고 또 그러니까 그 검사하는 일이 범죄로부터 범죄를 저지른 사람을 수사해서 처벌하고 그래서 결과적으로는 국가도 제대로 잘 유지되고 또 개인의 또 생명과 재산을 지켜주고 하는 일이 검사의 업무다 보니까 어떤 그 헌법을 지키려는 그러니까 자유민주주의 또는 법치주의 이거에 대한 확고한 신념이 있어야 되고 그리고 개인의 영달보다는 공공의 이익을 더 우선적으로 생각하는 신념과 각오, 진정성을 갖고 있는 그런 것들이 상당히 중요하죠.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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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예.
그걸 또 이제 뽑을 때 면접할 때 그런 걸 보는 거죠, 이제.
다 보죠.
예, 그냥 뭐, 내가 그냥 출세하려고 하는지, <laughs> 뭐, 이런 거 딱, 예,
아, 그거 다 보이고요. 아, 그리고 이제 그 한 가지는 로스쿨 안에 현직 검사들이 그 한 학기 정규 과목에 그걸 강의하지 않습니까?
예, 예, 예,
그분들이 유심히 봅니다. 이렇게 그 이 로스쿨에 재학 중 학생 중에 검사로서 이렇게 재능이 있고 또 어떤 신념이라든가 인성을 갖춘 분이 있는지.
음, 예, 음, 한 학기 동안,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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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그렇지. 강의하면서 또 유심히 보고 강의 끝나서도 그냥 안 가고 밥도 사주고 또 술도 사주고 그리고 또 이렇게 대화하잖아요.
예, 예, 그쵸. 밥도 사주고 술도 사주고 하면서, 예, 예, 그쵸. 예.
그럴 때 그런 것들 사실상 그것이 면접일 수도 있어요.
음, 예, 예, 그쵸, 그쵸, 예, 그쵸, 예.
그런 경우를 통해서 아주 성적도 우수하고 인성으로나 사명감으로 특출한 사람은 그 아무래도 그 교수인 그분들이 이제 나중에 그분이 만약에 학생들이 검사 지망하면은 내가 가르치는 이 학생은 이런 학생이 이거를 예, 훌륭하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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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쵸, 예. 음, 예, 훌륭하다, 이렇게, 예, 음, 음.
이거를 또 검찰에 추천할 수도 있고 그런 거 참고하시면 좋겠어요. 예.
그, 물어본 건데, 뭐, 검찰 조사를 개인이 들어갔을 때, 부당한 대우를 당하면 뭐, 녹음하거나 항의하는 뭐 이런 게 있나? 이건 어떻게 되는 건가요?
아, 그래서 이런 거 녹음을 조사받는 사람이 가서 녹음할 수는 없고, 그런 것들은 예, 녹음할 수도 없고.
아, 개인 녹음 못하고, 어.
그래서 이런 부당한 일을 당하지 않도록 하기 위해서 요즘은 변호인들이 조사받는 과정에 변호사들이 그 입회를 할 수 있도록 그 권리로서 보장을 하고 있습니다.
아, 같이? 아,
그러니까 그런 두려움이 있는 분들은 변호사하고 같이 조사실에 들어가시면 변호사들이 그냥 그 조사 끝낼 때까지 이렇게 입회하면서 부당한 대우를 받지 않도록 이렇게 보호를 해주죠.
음, 음, 아, 그러면, 음, 아, 음. 또 물어본 게 뭐 경찰에 뭐 강력반, 마약반, 뭐 검사 종류 뭐 이런 게 있나? 뭐 이건 뭐 <laughs> 이런 게 있나요?
그렇죠.
뭐 그냥 안 이것도 뭐 간단하게.
아, 경찰뿐만 아니라 검찰에도 이 강력반 하면 주로 이제 깡패 내지 폭력 이런 거 쓰는 그거를 주로 단속하는 수사하는 데가 이제 강력반, 강력, 검찰의 강력부가 있습니다.
음, 그런 게 검찰에도 그런 게 있어요. 아, 그런 게 있어요.
그 다음에 마약은 특별히 또 전문 의학에 대한 전문 것이 있기 때문에 경찰도 그 과거에는 보건복지부 식약청 이런 마약의 전문 지식을 가진 그쪽에 경찰보다는 그쪽엔 특별사법경찰인데 그분들이 검사 지휘를 받으면서 마약을 수사해왔고 지금은 그 복지부 식약청에 있던 조직들이 검찰 속으로 들어와서 이제는 그렇게 하고 있고 그럼 그렇죠.
어. 아, 그 마약도 따로 파트가 또 있어요? 검사제로? 음. 예, 예. 예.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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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아, 음. 아, 검찰로 들어갔어요. 어. 그분들이 검찰 수사관 하시는 거예요? 검찰 수사관 검사 같이?
그렇죠. 검사의 지휘를 받아서 그렇게 하고 경찰은 경찰대로 이제 마약을 지금 수사를 또 하긴 합니다.
어, 어, 음, 아,
그리고 뭐 이렇게 또 무슨 특허법이라든가 또는 뭐 여러 가지 전문 분야에 이제는 세상이 복잡하기 때문에 한 검사가 이걸 다 못하고 거기에 전문 지식이 있는 검사들을 적재적소에 투입해가지고 이렇게 해서 그 기업 회계 부정 같은 거는 공인회계사 자격을 가진 검사들이 가가지고 장부를 또 검토하고 이렇게 찾아내는 거죠.
예, 예, 예. 음, 아, 와, 아, 그쵸, 그쵸, 예. 예, 그쵸, 예. 예, 예. 음,
그래서 뭐 과거 뭐 아주 오래된 때는 그 피의자들을 상대로 네 죄는 내가 알렸다 하는 식으로 주로 자백을 의존하는 수사를 했는데, 이것이 역사적으로 그 고문을 행할 가능성이 많아가지고 지금은 피의자 자백보다는 어떤 객관적인 자료를 수집해서 분석해서 하는 쪽으로 다 가고 있죠.
음. 아, 음, 그쵸, 예. 음, 음,
부당한 인권 침해를 막기 위해서 그렇게 역사적인 흐름이 그렇게 가고 있는데, 그러려면 검사들이
음. 공부를 하든지 알아야 뭐, 예, 예.
피의자가 뭐라고 변명하더라도 그걸 객관적인 자료를 수집해서 분석해서 증거를 딱 찾아내는 그런 능력이 오늘날의 검사의 경쟁력이고, 그런 재능을 많이 가진 사람을 검찰은 그 매력을 느낍니다.
아, 음, 음, 음.
그런 사람들에 대해서.
이게 뭐 질문이 막 올라와서 뭐 대학교 1학년 때부터 공부해갖고 검사 되기 늦지 않나요?
예, 예. <laughs>
이건 어떻게 되는 건가요, 이건?
아, 그게 너무 빠르다 할 수 있죠.
아, 하긴 로스쿨 가려면 <laughs> 예,
지금 대학이라는 게 대학 졸업해서 로스쿨 들어오시고, 또 로스쿨 3년 공부해서 그 다음에 이제 검사 지망해서 되는 건데, 대학 때도 법학의 그 재학 중에도 법과대학도 있고 법과대학이 아니더라도 이렇게 누구나 인터넷을 통해서나 교과를 통해서 스스로 법을 공부하는 건 뭐 얼마든지 권장할 수 있지만은, 그때 아니고 경제학을 전공했다든가 뭐 다른 걸 전공하시고도 로스쿨 와서 공부해가지고 검사 되는 일도 많이 있으니까 그거는 걱정 마시면 되겠어요.
예, 그쵸. 예, 음, 음, 그쵸, 그쵸. 나중에 또, 예, 예, 예. 그럼 뭐, 아직 뭐, 그럼 실제 검찰 수사 과정에 형법, 형소법, 뭐 민소 지식이 활용 많이 되나요?
예. 아, 많이 되죠.
아,
그거는 형법, 형사소송법뿐만 아니라 뭐 이런 경제 범죄들, 재산 범죄, 사기죄, 절도죄, 횡령, 배임 뭐 이런 것들은 민법 지식이 없으면 수사를 제대로 하기 어렵습니다.
음, 음, 아, 음,
그래서 종합적으로 모든 다른 분야에 대해서도 다 어떤 기본적인 법률 사양은 다 갖춰야 되는데, 이것이 이제 로스쿨 오면 그 변호사 되기 위해서는 그런 걸 다 공부해야 되니까 그렇게 다 하면 됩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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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예.
예.
음. 그러면 뭐, 검사가 되기 위해서 요구되는 뭐 자질 뭐 이런 건 어떤 건가요, 그러면?
아, 예. 아까 사명감 이야기했죠.
음,
어떤 그 공적인이 검사 보고 공익의 대표자라 그럽니다.
음, 예,
모든 공익을 가장 우리나라에서 가장 잘 지키고 사명감이 크고, 심지어는 공익에 관련된 것 같으면 피의자의 인권을 위해서도 검사가 유리한 증거도 수집해서 법정에 제출하는 것까지도 검사가 해요.
음, 아, 음, 음, 음,
원래는 피고인 처벌 주기 위해서 하지만은, 그러나 피고인의 정당한 어떤 수사 과정에 피고인의 이익이 되는 자료도 있으면 법정에 제출하도록 하는 게 검사의 의무거든요.
예, 예, 음, 음,
그러니까 이 공익에 대해서 무엇보다도 중시 여길 수 있는 자제. 그리고 요즘 로스쿨 들어온 다음에는
음,
모든 사람들이 검사를 최우선적으로 이제 선호하는 자리다 보니까 상당히 어렵습니다.
예, 음, 음,
그러니까 우선 성적을 잘 받으셔야 되고, 그 다음에 그런 적극적인 사고방식, 그런 공익을 우선하는 거, 또 좋은 인성, 상대방을 설득하고 상사를 설득하는 어떤 소통 능력, 이런 것들이 다, 아, 그래요?
예, 음, 음, 음. 막 질문이 많이 올라와서 좀 끊어서 죄송합니다.
아, 그래요.
그 뭐 범죄인을 대면해야 하는 데서 오는 회의 뭐 이런 거, 언제 검사 생활해서 힘든 거 이런 거. 예, 예.
아, 힘들죠. 그리고 또 한 여름에 이렇게 또 목욕도 제대로 못하고 하는 분들이, 예.
아까 야간 근무하셔갖고. 어.
아, 이거, 아, 그리고 내가 아니라 조사팀, 그리고 책상 하나 간격 가지고 이렇게 할 때는 상대방으로부터 악취도 많이 나기도 하고, 그러나 그거를 그렇다고 얼굴을 찡그리거나 그것 때문에 화를 내서도 안 되고, 아무런 일이 없는 듯이 평정심을 유지하면서 이렇게 하는 거 쉽지 않죠.
아, 범죄인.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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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음, 아, 음, 음, 예,
그리고 낮에는 이 조사할 게 워낙 많다 보니까 낮 시간에는 이렇게 조사할 거 다 보내고 다 간 다음에 저녁 먹고 나서 이렇게 쓰는 것들, 결정문 쓰고 공소장, 불기소장 쓰는 거는 그 이후에 하거든요.
음, 아, 음, 음, 음,
엄청 바빠요. 그렇지만 내가 이렇게 함으로써, 내가 일을 철저히 함으로써 죄를 지은 사람은 철저히 처벌받아서 일반인들이 안심을 하고, 또 반대로 죄 없는 사람이 그 무고를 당해서 한 사람 억울한 사람은 가려내서 또 풀어주고, 이 역할이 검사는 뭐 처벌하는 것만 뭐 하는 걸 알고 계시지만 실제 전체 사건 만약 100건을 처리한다면 50건은 죄 없으니까 당신은 뭐 깨끗해요.
음, 음, 억울한 사람들? 어, 음, 음, 아, 음, 음, 아,
이 역할이 반입니다. 이건 밖에 안 알려져서 그렇지.
아, 사람들은 다 이렇게 집어넣는만, <laughs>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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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냥 뭐 법정에서 구속해가지고 처벌하는 거는 전체 사건의 한 5% 정도밖에 안 되고요.
어, 음, 아, 어,
나머지는 뭐 대부분 반은 그냥 죄 없는 걸로 해주고, 나머지 처벌하는 것 중에도 한 45% 정도는 벌금형으로 이렇게 처리하고, 한 5% 내외만 법정에 나가서 재판받도록 하고 있는 건데, 그게 검사가 그런 역할을 다 합니다.
음, 아, 음, 아, 음. 그 검사 지방 순환 근무 좋은 남편 뭐 좋은 아빠 이거 나오는데 이거는 뭐 가정과 일의 균형 다 비슷한 내용인 것 같은데.
<laughs> 이제 뭐 모든 공무원의 애환이지만은 그 부분은 가정을 생각하면 상당히 또 부모로서 자식들에게 미안한 부분인데, 저도 뭐 큰애는 초등학교를 6번 이제 옮겨 다녔고, 둘째 또 뭐 막내도 마찬가지 따라 했었죠.
네. 음, 음,
그것이 제일 애로지만 이 모든 거를 다 극복을 <laughs> 하면서 할 각오를 하는 것이 이제 검사.
음,
그거는 판사도 마찬가지고 또 사무관급 이상의 일반 공무원도 마찬가지입니다.
음. 아, 그쵸.
전국을 돌고 있다는 거는 이거는 이 공직자로서는 반드시 감수해야 될 부분이죠.
예, 예, 예. 음. 저희가 한 30분까지라서 한 10분 정도 남았는데, 예, 질문은, 여기 제가 하시는 게 뭐 이공계, 뭐지?
아, 그렇군요. 벌써 그렇게 시간이. 아하. 예,
그 뭐지? 세법 선택하는 사람이 힘든 건데, 세법은 <laughs> 선택하는 사람이 적은데, 웬만하면 선택 안 하시는 게 예, 하시면 되고, 굳이 세법은 안 하셔도 되고, 면접시, 검사 되고 싶은데 정성이 없는데, 이공계 출신인데 뭐 면접시 각오하고 로스쿨 성적으로만 커버가 가능한가?
예. 예, 변호사 된 다음에 하시면 더 좋을 것 같아요. 예. 아,
이거는 뭐 상관없잖아요.
아, 뭐, 그거는 상관없습니다.
그죠? 이거 어차피 뭐,
이게 저 사법시험 시절에도 공대 나오신 분 검사한 분 많이 계시고, 로스쿨 때는 학부 때 전공은 뭐 묻지 않습니다.
네. 예, 예. 뭐, 예, 그러면 그냥 성적하고 이제, 예, 그런 걸로 하고, 평검사가 거물급 정치인이 제가 있으면 구속할 수 있나요?
예. 그 로스쿨 와서 이렇게, 그렇죠, 그렇죠. 그렇습니다.
이거 제일 궁금할 것 같은데.
아, 당연히 수사는 평검사가 합니다. 이게.
아,
예? 그렇게 하고 나서 결정할 때 구속할 것이냐 말 것이냐는 이제 부장검사, 차장검사, 검사장하고 보고해서 최종 같이 결정을 하는 것인데 수사는 평검사가 하는 거죠.
음, 아, 같이 결정하는, 음,
예.
음,
그래서, 평검사 무섭습니다. 예.
어, 그러고, 그 뭐야.
예.
<laughs> 공부 방법은 넘어가고, <laughs> 그 임용시험, 검사가 뭐 로스쿨 졸업하고 변시쳐서 되는 거, 군 법무관 하는 거, 변호사 경력직 말고는 또 검사가 되는 루트가 또 있나요?
어, 어.
이거 말고는 없는 것 같은데.
아, 그거 말고는, 이제, 뭐, 예, 예.
없, 없는 것 같아. 예. 로스쿨이나 다 로스쿨 나와야만 되는 것 같은데.
예, 예, 그렇죠. 기본적으로 나오고, 그 다음에 뭐, 사법시험 출신이든 뭐, 이렇게 변호사 일정 그간 하다가 검사로 뽑는 수도 있죠.
예, 예, 예. 예, 예.
그 아주 극소수, 어?
음,
그것도 검찰 입장에서는 진짜 저분은 우리한테 필요하다 하는 분들을 좀 선별해서 뽑는 건 있지만, 주로 뽑는 거는 로스쿨 졸업생들.
음, 음.
예, 예.
근데, 예. 뭐 다음 생에도 <laughs> 검사하실 거가 나오는데 이건 뭔가 이거.
아, <laughs> 아, 검사 보람 있죠.
네.
예, 보람 있어서 젊은 시절에는 뭐 할 생각 없지 않습니다. 예.
뭐 다시 태어나도 한번
아,
뭐 로스쿨 때 사회생활을 잘해야 한다고 하는데 임용시 유리하게 작용하기 위한 사회생활을 잘하려면 어떻게 해야 되나요? 이건
그 로스쿨 때 사회생활이라는 건 난 그거는 로스쿨 안에서 공부 열심히 하고 동료들하고 이렇게 소통 잘하고 그 정도 범위 내에서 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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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 또 로스쿨 교수들이 지도하는 범위 내에서 그 외에 일상 사회생활을 잘 하려면 로스쿨 변호사 되기 힘듭니다.
음. 아, 네, 그쵸.
예, 공부 열심히 하는 것도 사회생활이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공부해야 되니까. 네, 네. 그 드라마에서 비춰지는 검사하고 그 뭐야, 실제 검사 뭐 이 차이인가?
예.
이건 어떻게 되는 건가요?
이제 드라마상으로는 뭐 되게 출세 지향적이고 그리고 수단 방법을 않고 간부 검사들이 평검사 억누르고 뭐 이런 식으로 많이 비춰지는데 실제는 그런 것들은요, 뭐 진짜 0.001%도 안 되고 대부분은 아 진짜 밤잠 안 자고 제 시간에 퇴근 못하고 열심히 일합니다.
음, 아, 그래? 예, 예, 예. 음, 음,
검사들은 가장 그러니까 보수에 비해서 일을 찰진 일들을 제일 많이 하는 직종이 검사 아닐까 그렇게 지금 생각하고 있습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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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 로스쿨 입시라든지 검사할 때 일반 4년제 말고 독학사? 뭐 이런 거에 대한 부정적인 게 있냐? 뭐 이런 게 있나요?
아, 그건 아니죠. 제가 근무했던 로스쿨에서 독학사 출신들이 와서, 어, 이렇게 로스쿨 다니고 변호사 된 사례도 있는데, 그 어떤 로스쿨의 그 어떤 배점이라든가, 거기에 그 안에만 들어오면 꼭 어떤 대학 출신이 아니더라도 다 뽑고, 또 검찰 임용도 제한은 없는데, 그렇게 매력적으로 할 수 있느냐가 이제 전체, 그게 제일 중요하죠.
네, 있었잖아요. 음, 음, 음. 그쵸. 예. 그 검찰 임용도 그런가요, 그럼? 음, 음, 음. 아, 그쵸. 예. 수사를 잘하는지 뭐 다 보니까.
그렇지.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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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다 보니까, 모든 걸 다 보니까, 그런 부분이지, 어느, 무슨 출신이냐, 이것은 중요하지 않다.
음, 예. 그러면 거의 이제 26분이니까 시간도 거의 됐는데, 뭐 검사 평균 임용 나이 어떻게 이건 애매한데, 이거는?
아, 예. 아, 되게, 그래도 한 35세 이내에, 한 30대 초반에서 35세 이내가 제일 유리하지 않을까요?
<laughs> 이네. 예. 그쵸. 예.
왜냐하면 일을 많이 해야 되니까 젊은 사람을 선호하는 건 맞죠.
예, 그쵸. 예.
예.
그러니까 하위권 로스쿨에서 검찰 임용률 낮은 것 같다는데 이건 어떻게 되는 거예요?
아, 글쎄 뭐 그것도 뭐라 그럴까요? 뭐 어떤 종합적으로 다 평가하다 보면은 그리고 검사가 그렇게 많이 뽑진 않죠.
음, 음, 그쵸. 예. 검사 1년에 50명도 안 되잖아.
그러니까 예, 그러니까 1,500명 속에 이렇게 25개 로스쿨에서 뽑다 보면은 어느 특정 로스쿨만 보면 적어 보이죠.
안 돼. 예. 음, 예.
그리고 또 로스쿨 정원도 많고 적고 많게는 150명, 적게는 40명까지 정원도 있기 때문에 절대수로 이렇게 비교하는 거는 적정치 않습니다.
음, 아, 그쵸. 예. 음, 음. 쉽지가 않죠. 예. 이번에 보니까 뭐 중앙대가 5명 됐다 그러던데, 뭐 엄청나던데.
아니 그러니까 뭐 그런 경우도 있고 저런 경우도 있고 특정 해는 그렇게 됐다가 다음에 한 명도 안 될 수도 있어요.
<laughs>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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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그러니까, 예, 그러니까.
그러니까 예, 예.
그거는 뭐, 하여튼 뭐, 거의 이제 마지막이니까 뭐 하시고 싶은 말 한마디 하시고, 이거 하나만 바꿔 그만하죠.
아,
뭐, 검사 하루 업무량, 야근 수당, 뭐 이런 거, 요것만 말씀해 주시고 뭐 끝내시죠, 뭐.
그러니까 뭐 야근 검사는 야근 수당은 없다고 봐도 그러니까 그런 수당과 관계없이 일할 각오, 돈을 많이 벌려고 검찰 공무원은 뭐 월급 많이 안 줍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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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어떻든 기준에 따라서 급수에 맞춰서 하는 것이기 때문에 사명감이라든가 또는 뭐 보람이라든가 이런 거를 앞세웠을 때 검사의 매력이 있는 것이고 일한 만큼 돈으로 보상해 주진 않습니다.
음.
뭐 하여튼 그 뭐 우리 연휴 마지막 날에 <laughs> 실제로 나와주셔갖고 와 학생들한테 예, 감사합니다 뭐.
예. 아, 하여튼 뭐, 저도 뭐 이렇게 실시간으로 하는 건 처음인데, 뭐 재밌네요. 뭐 혹시 또, 이제, 이걸 보시는 분은 어떻게 느꼈을지 몰라도 저 입장에서는 재미있게 했습니다. 오늘 연휴 잘 보내시기 바랍니다.
예, <laughs> 네, 감사합니다.
예, 감사합니다.
예, 고맙습니다.
예, 예. 감사합니다. 예.
<laughs> 예.